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시장은 알아서 그냥 넘어간 것도 있고 알면서도 새롭게 인식한 것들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 먼저 자동차 관세. 관세율을 15% 인하할 거란 사실은 아마 전 국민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관세율 인하가 언제부터 적용되는지가 관건이었는데요. 11월부터 소급 적용될 걸로 알려지면서 오랜만에 완성차 쪽의 투심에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여기에 엔비디아의 선물도 한몫했죠. 젠슨 황 엔비디아 CEO, 지난 깐부 회동에서 우리나라에 26만여 장의 GPU를 제공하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요. 그중에 일부 초도 물량이 들어온 걸로 파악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현대차의 AI 팩토리 수혜주로 현대오토에버가 20% 가까이 급등했는데 이게 현대차만 해당이 되는 건 아니죠. 삼성, SK, 네이버도 약속된 기업들인데 이번에 들어온 GPU의 경우에는 정부가 또 네이버랑 카카오, NHN에 우선 공급할 걸로 알려졌기 때문에 이에 대한 투심은 또 어디로 기울지도 같이 관측해 보겠습니다. 끝으로 어제 거래소 마감하고 삼성전자의 HBM4가 내부 퀄테스트를 통과한 걸로 알려졌는데요. 말 그대로 생산 준비 절차를 마쳤기에 이제 양산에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퀄테스트와 관련해서는 시장에서 원체 여러 번 언급이 됐었기 때문에 넥스트레이드에서도 반응이 미지근한데요. GPU와 같이 엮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모닝콜 울리네요. 썰전 풀러 가보시죠. 12월을 맞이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주 중반입니다. SP인베스트 이주호 본부장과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건강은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laughs> 건강관리 중요해요. 저희 출연자분들 중요하잖아요.
네.
같이 썰전 해야 되니까.
아, 네.
<laughs> 자, 오늘 뉴욕 증시 먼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는 다 해소가 된 걸까요? 뉴욕 증시도 그렇고 암호화폐도 일제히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저희가 이 자리에서 위험자산을 회피하는 심리가 부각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기우였다고 단정을 지어도 되겠습니까?
네. 아직 뭐 다 해소됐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근데 좀 급락이 좀 과도하지는 않았나.
네, 좀 과도했다. 근데 아직 우려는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지금 금리 인상 기조로 돌아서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게 이제 엔화 자체가 좀 금리가 낮으니까 엔화를 빌려서 미국에 투자를 하고 이제 일본이 금리를 올리니까 그걸 청산하겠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과거에 작년에도 한번 그렇게 급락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좀 우려 속에서 미리 좀 차익 매물이 나왔고 사실 코인은 또 다른 이슈 때문에 또 급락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우려가 완벽하게 해소된 건 아니다. 왜? 일본이 지금 금리 인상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시장 변동성을 키웠다라는 것은 맞고, 근데 뭐 바로 빠르게 회복을 했기 때문에 막 그렇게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지만 또 시장 분위기 안 좋을 때 또 이런 이슈가 또 언제든지 부각될 수 있다라는 점은 확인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시장을 보면요. 우리가 알고 있던 재료라서 그냥 넘어간 것도 있고 예컨대 엔캐리 같은 거죠. 알고 있었는데 또다시 환호가 들어온 그런 섹터도 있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자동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관세율 15% 아마 전 국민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근데 이게 언제부터 적용이 되는지가 관건이었는데 다행히도 11월부터 소급 적용이 될 걸로 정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시적으로 그냥 11월부터 됐네? 라는 게 아니라 좀 계산을 해봤을 때 실적까지 연결 지어보는 거 괜찮습니까?
일단 11월 1일부터 지금 소급 적용한다라는 게 확정이 됐기 때문에 아마 4분기 실적에 반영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10월 빼고 11월, 12월 거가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실 그동안 얘기가 많았었는데 이제 확정을 지은 거죠. 예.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확정을 지은 거기 때문에 이제 4분기 때 실적에 반영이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 속에서 지금 어제 현대차랑 기아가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일시적으로 보십니까?
일시적일 수도 있고 이제 앞으로 이게 이어질 수도 있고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동안 코스피 오른 거에 비해서 현대차랑 기아차는 굉장히 많이 못 올랐죠.
네. 네. 그러니까요. 관세 되면 다 갈 줄 알았는데.
그렇죠. 그리고 코스피 시가총액 15위 안에 있는 종목 중에 못 오른 게 크게 3개 있습니다.
예.
셀트리온, 현대차, 기아 이렇게 있어서 네, 그래서 못 오른 종목군들도 이제 이러한 우리가 우려했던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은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최악은 면했고 이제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여기에서 현대랑 기아의 뭔가 새로운 모멘텀이 불어와 준다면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셀트리온. 네. 그 새로운 모멘텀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포함이 안 되는 걸까요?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자동차 부품주들 보시면 로봇 모멘텀 붙어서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하나씩 늘어나고 있죠.
네. 맞아요. 특히 현대가 안에서 뭐 현대 value chain들.
네. 그렇죠.
근데 대장만 안 가고 아랫단이 먼저 가는.
그렇죠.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어제도 뉴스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로보티즈 거를 쓴다라는 얘기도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뭔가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한라캐스트, SL, HL 만도 다 로봇 모멘텀 붙으면서 가거든요.
예. 한라캐스트도 거기 value chain이에요?
네, 자동차 부품인데 이제 그 다이캐스팅 하는 게 경량화 시킨다라는 게 그럼 알루미늄 경량화 시켜서 로봇에 쓰겠다.
아하.
이게 지금 핵심 모멘텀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라캐스트, HL 만도 이게 다 지금 자동차 부품주에 로봇이 붙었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니까 현대도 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어쨌거나 시장의 분위기가 키 맞추기로 점점 점점 같이 가기 때문에 언젠가는 현대차도 본연에서 좀 갈 수 있다. 저희가 이번 주 월요일 날도 그런 비슷한 답변을 들었는데요. 일단 나오는 걸로 좀 체크를 해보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를 구매했다라는 건데 로보티즈를 그냥 단순하게 사면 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션, 다음엔 센서, 뭐 카메라 이런 쪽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SOS랩 이런 기업들 오른 것 같은데. 네.
지금 이 안에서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다음엔 뭐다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예.
왜냐면 네, 아니 왜냐면 애매할 수밖에 없는 게 자고 일어나면 시장 분위기가 너무 바뀌니까 저희도 방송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게 단정지어서 말하기가 애매해요.
오늘 너무 애매한 거 아닙니까? <laughs> 예. 네. 그렇긴 해요. 네. 좀 무게를 한 군데다 좀 잡고 있는다면요.
네. 이제 그나마 하나를 잡는다면 그럼 가는 종목군들이 잘 가니까 저는 하이젠 RLM.
예. 네.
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센서에다가 구동부까지 같이 이렇게 엮어보면은 하이젠 RLM이 가능성이 높고, 로보티즈도 어제 상승이 나왔는데 사실 로보티즈도 올해 ten bagger 종목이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10배 올랐잖아요. 원익홀딩스랑 두 종목이. 그래서 고점에 대한 부담감도 없진 않은 상황. 근데 요즘에 뭐 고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계속 가니까 그래서 로보티즈도 좋은데 조금 덜 오른 거, 그나마 덜 오른 거 따지면은 하이젠 RLM 정도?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시메스라던가 클로봇. 그러니까 이제 네, 그렇죠.
소프트웨어 쪽으로.
왜냐면 액추에이터도 결국에는 하드웨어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감속기 같은 뭐 SPG랑 우림 PTS 이런 것도 올라갔는데 어쨌든 액추에이터를 로봇에다가 이제 붙여서 만들면 그거를 컨트롤해 줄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겠죠.
네.
대표적으로 그 소프트웨어 솔루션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게 클로봇이랑 시메스이기 때문에 이런 쪽까지도 확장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반도체도 그랬잖아요.
네.
그죠? 물리적인 것들 먼저 갔다가 그 다음 턴은 소프트웨어였는데, 근데 궁금한 게요. 하이젠 R&M도 액추에이터고 로보티즈도 액추에이터 감속기지 않습니까?
네. 네.
이미 보스턴에서 로보티즈를 선택했다면 하이젠 R&M도 손을 벌릴까요? 물론 뭐 한 군데에다가 다 하지는 또 않을 수도 있긴 한데.
저게 아마 그 낙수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로보티즈가 이제 다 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모터 제어랑 액추에이터에 들어가는 감속기 제어랑 뭐 이런 거 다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우리 좀 시장 분위기를 보시면, 그러니까 SPG 가니까 우림 PTS 가고 감속기 다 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대장이 하나 움직이면은 그 안에서 우르르 다 가거든요.
예. 아, 그런 느낌으로. 예.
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하이젠 R&M도 기술력이 있는 회사기 때문에 특히나 이 센서랑 구동부 쪽은 하이젠 R&M 기술력이 좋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예, 이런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센서 쪽. 다음 타자를 생각해도 그렇고 액추에이터, 감속기 본연의 모멘텀만 받아도 그쪽으로 훈풍이 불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로봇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조금 옵션을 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현대차 안에서 value chain에 또 좋았던 이유 중 하나가 엔비디아의 GPU 관련해서였습니다. 젠슨 황 CEO가 약속을 했었던 GPU 초도 물량의 일부가 들어왔기 때문인데요. 현대차가 AI 팩토리를 구축하겠다고 했죠.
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가 또 급등. 근데 이게 현대차의 AI 팩토리 수혜주가 현대오토에버뿐일까요?
뭐 그것만 볼 순 없죠.
네.
두루두루 다 보셔야 될 것 같은 게, <laughs> 왜냐면 스마트 팩토리 사업으로 가려고 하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많아요.
그쵸.
예, 많으니까 이제 뭐 사실 그거 현대오토 에버만 딱 수혜다 이렇게 보기는 좀 그렇고, 근데 강하게 올라줬던 이유는 그 깐부 회동에서 <laughs> 정의선 회장님과 같이 만났기 때문에 더 강하게 움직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뭐 두산 로보틱스도 그렇고 유일 로보틱스도 그렇고 지금 대기업과 관련되어 있는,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약간 AI 좀 방귀 좀 낀다고 하는 기업들, <laughs> 예, 이런 쪽과 관련되어 있는 그 로봇 회사들은 우리가 계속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쵸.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AI와 로봇과 자동화까지 연결시키려면은 이게 대기업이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이 중소기업들이 이렇게 연결고리를 다 매듭을 지을 수가 없거든요.
그쵸.
근데 삼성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로봇 이렇게 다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자금력부터 시작해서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physical AI로 구현하는 과정 속에서 반도체부터 이제 로봇, 아까 말했던 뭐 액추에이터 부품, 자동화 이렇게까지 이어지는 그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이 다 또 순환매를 돌 가능성이 높아요.
네.
지금 시장 분위기가 완벽하게 단순하게 로봇 딱 이것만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지금 당장은 돈을 못 벌더라도 앞으로 성장 가능성 있는 바이오랑 느낌 비슷하거든요.
네. 맞아요.
바이오도 보시면은 셀트리온 바이오 generic 바이오나 아니면 바이오 시밀러 하는 기업들 돈을 잘 벌잖아요. 근데 못 가요. 근데 오히려 기술 이전 모멘텀이 있고 ABL 바이오부터 시작해서 기술 이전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은 주가 계속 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로봇에도 고스란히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로봇이 지금 당장에 돈을 못 번다는 거 다 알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조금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들은 주가는 강하게 가고, 그리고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특히나 physical AI와 관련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 이렇게 살짝만 돈을 버는 기업이라도 주가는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스마트 팩토리와 관련돼서 AI, 반도체, 뭐 솔루션 이런 것까지 다 연결될 수 있는 기업들 두루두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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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AI factory 관련해서 삼성은 레인보우고, 그죠? SK는 또 유일로보틱스고, 뭐 이런 기업들 있으니까 대기업이랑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 좀 보자.
네.
그리고 앞서서 저희가 부품단에선 좀 얘기를 나눴고요. 근데 네이버도 봤잖아요, 본부장님.
네.
네이버는 그 AI 팩토리가 아니고 AI 뭐 하여튼 클라우드 센터 같은 것도 구축한다고 했는데 그럼 여기는 관련 기업이 뭐가 있을까요?
네.
그냥 네이버일까요?
네이버는 네이버일 것 같은데. 네이버가 지금 로봇 OS 준비하고 있어요.
네.
되게 예전부터 이건 하고 있거든요.
로봇 OS요?
네. 그러니까 운영체제가 전 세계에서 운영체제 하는 기업이 애플이랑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죠? 뭐 안드로이드나 iOS나.
네.
근데 이거를 지금 네이버가 준비하고 있는 게 로봇용 웹 OS.
그렇죠.
이거를 지금 되게 예전부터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자체적으로 로봇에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예, 그렇죠. 그러면은 그 운영체제를 만약에 이게 진짜로 잘 되면요, 엄청난 거예요.
네. 테슬라가 먼저 하지 않을까요?
그거는 뭐 사실 테슬라가 강력한 후보군이긴 하지만 그래도 네이버는 지금 이쪽을 준비하고 있고, 사실 두나무 합병하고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네이버가 그런 뭐 가상화폐 시장과 연결해서 네이버 페이와 엮어가지고 같이 뭔가를 가려는 그림도 있겠지만 두나무가 돈을 잘 벌죠.
<laughs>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잘 버는 기업들을 합병해서 재무구조를 개선시키고 네이버가 투자할 수 있게, 지금 보면은 이 physical AI 쪽으로 그 투자를 한다고 컨콜에서 계속 얘기를 했어요.
아, 예. 예. 네.
근데 네이버가 잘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엔 소프트웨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그럼 만약에 로봇용 그 ROS라고 하거든요.
예.
그게 된다면 이거는 완전히 얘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이버는 네이버. 그리고 그 외에도 사실 자동화 구현을 하는데 필요한 뭐 LG전자라던가 그다음에 네, LG는 근데 로보티즈랑 이쪽이랑 또 연결돼 있잖아요.
그쵸. LG가 빠져 있어요. 아, 그렇긴 하죠, 예.
그리고 사실 SPG가 주가 급등 나온 게 LG 사이언스파크와 해서거든요.
네, 네.
근데 LG 사이언스파크가 LG전자부터 시작했고 CNS까지 다 모여서 그 수뇌부들이 다 모여가지고 거기서 작업을 합니다. 개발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게 SPG가 주가 올렸던 배경이 또 LG가 된 거고요. 그다음에 LS 일렉트릭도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LS 일렉트릭은 전력기기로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LS 일렉트릭은 다른 효성중공업과 HD현대일렉트릭에 없는 모멘텀이 하나 있어요.
전력이요. 네.
바로 배전반이거든요. 그럼 이게 전력을 들어온 거를 분배를 해준다.
그렇죠. 배전.
그리고 LS 일렉트릭은 옛날부터 PLC라는 그 약간 전장과 관련된 사업으로 유명했는데, PLC가 뭐냐면 이 스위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안에서 뭐 예를 들면 그 좀 이렇게 릴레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A랑 B가 있으면은 A 쪽으로 흐르게 하기 위해서 스위치를 B를 끄고 A를 켜주고 이렇게 하는 게 그거를 약간 제어를 해주는, 그러니까 공장이라던가 이러한 쪽에서 조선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제어를 할 수 있는 게 펌웨어라고 하죠.
네, 네. 네.
그게 PLC라고 하는데 이쪽 사업에서 우리나라 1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로봇이랑 PLC랑 또 연결고리가 또 생기거든요.
LS 일렉트릭, 예.
그래서 LS 일렉트릭도 저는 같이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그 가운데서 저는 전력에 대한 얘기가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요. 바로 다음 이슈 때문인데요. 오늘 새벽에 아마존이 최신 AI 칩인 트레이니움 3를 공개했습니다. 근데 이 칩의 특징을 보니까 전력 소모를 좀 줄이고 빠르게 더 가동할 수 있는, 뭐 이게 말로 그냥 풀었을 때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거나 전력난이 너무 심화되다 보니까 전력을 줄이는 데 있어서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전력은 또 좀 기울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일단 저희가 트레니움 3가 구글 TPU, 엔비디아 GPU랑 같은 건지 이게 어떤 건지부터 좀 듣고 갈까요?
네. <clears throat> 일단 저도 이거 제대로 안 봐가지고 <laughs> 일단 그냥 제가 살짝 봤는데 구글 TPU랑 비슷한 그냥 AI 가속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GPU와 AI 가속기의 차이는 뭐냐면요.
예.
GPU는 범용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비트코인 채굴하고 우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데스크탑에도 쓰이고 서버용으로도 쓰이고 하잖아요.
그렇죠. 다 쓸 수 있는. 네. 네.
그러니까 GPU는 그렇게 범용으로 다 쓸 수 있는 게 GPU고요. 그다음에 구글에서 만든 TPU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대표적인 AI 가속기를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 아마존에서 얘기한 이 트레이니움 3 이것도 아마 AI 가속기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쪽보다는 구글 쪽이랑 조금 더 유사한 AI 칩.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학습과 추론, 그러니까 특정 작업에서 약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칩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빅테크 기업들도 그거 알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이 범용 GPU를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걸 알아요. 지금 해서 이걸 따라간다라는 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아마존이라던가 구글이라던가 이런 쪽도 이러한 추론이라던가 특히나 이렇게 특화되어 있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physical AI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그쪽에서 특화되어 있는 AI 칩으로 해가지고 약간 이런 거죠. 범용은 다 두루두루 해야 되기 때문에 전력이 더 많이 소모가 되고, 근데 한쪽만 딱 특화적으로 하는 칩은 전력 소모가 적으니까 지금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 아마 이쪽으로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전체적인 양이 줄어드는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특화가 됐기 때문에 아예 specific한 칩을 만든 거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저희가 우리 투자자분들 궁금할 건 아니, 그래서 어떤 기업이랑 이제 연관이 돼 있냐라는 거잖아요.
네.
지난번에 구글 얘기했을 때 이수페타시스, 테스트 소켓 기업들, 뭐 디자인하우스 다 급등을 했는데 이번에 아마존이랑도 이렇게 연결고리 찾을 수 있는 거 역시나 이수페타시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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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사실 이수페타시스가 강했던 거는, 우리는 이수페타시스는 MLB 기판을 이제 엔비디아 쪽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구글을 공급망으로 하고 있어서 급등이 나온 거고,
네. 맞아요. 제 기억에 AWS도 포함이 됐던 것 같은데 그게 아마존이죠.
네, 거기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오늘 또 이수페타시스 상승 나올 수 있겠고, 네, 그 다음에 테스트 소켓은 이거예요.
예. 긴장되네요, 이수페타. 네.
그러니까 이런 칩들이 늘어나면 제품군이 다양화되잖아요.
예.
그러면은 미국에서 안에서도 경쟁을 하고 제품군이 다양화되면 우리나라 테스트 소켓 같은 경우는 상품이 늘어나니까 더 많이 팔 수 있다가 결로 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오른 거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저희가 끝으로는 이제 코스피 얘기도 <laughs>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뭐 또 여러 기업들이 또 코스닥에 많이 포진이 돼 있는데 이러한 연유는 사실 정부 정책적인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였잖아요. 근데 이게 중순으로 밀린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자마자 외국인이 가장 먼저 담은 게 조선, 금융 이쪽이었는데 코스피 안에서 꾸준하게 좀 담아갈 만한 섹터, 본부장님은 어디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이제 자동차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완성차.
네, 이게 왜냐면 그동안 많이 못 올랐고 이제 자동차 부품부터 시작해서 로봇 모멘텀이 붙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가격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은 자동차 섹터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제 외국인들이 많이 샀거든요, 코스피를.
예. 네.
그리고 선물, 현물 다 매수 들어왔고, 옵션도 어제 상방 포지션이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거 다시 들어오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들었는데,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어쨌든 저는 자동차 쪽은 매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가격 매력도 있고
자동차면 완성차 말씀이세요? 아니면 오토에버 이런 기업들은 또 같이 코스피에 있잖아요.
완성차든 부품이든, 왜냐면 그거는 약간 개별적인 이슈로 더 부각이 되는 거고요.
따로 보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자동차 섹터의 특징이 뭐냐면 현대랑 기아 가면은 그 밑단에 있는 종목 다 갑니다.
예.
네, 그래서 뭐 물론 현대 기아도 <laughs> 가겠지만 지금 자동차 부품단에서 또 개별적으로 로봇 모멘텀까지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쪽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좋습니다. 코스피 안에서는 뜻밖의 또 자동차 쪽으로 밀고 가볼게요. 자, 오늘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있었습니다. 오늘 시장의 맥점 어디 두시겠어요?
네, 뭐 역시나 저도 자동차 계속 말씀드리는데 <laughs> 오늘 저는 아니요.
갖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네.
자동차는 특히나 이제 코리아 FT 같은 종목 하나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신고가 찍었거든요.
어떤 기업?
코리아 FT요.
아, 하이브리드.
근데 지금 네, 왜냐면 이게 올해 하이브리드 차 북미 쪽 판매가 10월 달까지만 해서 작년을 이미 넘어섰대요. 너무 잘 팔리고 있는 거죠.
그래요? 아,
그럼 남은 두 달 동안 더 잘 팔릴 것 같고 이제 하이브리드 카에 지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도요타라던가 미국 GM도 지금 하이브리드 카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코리아 FT가 어제 50일 신고가 찍었어요.
네. 야, 언제?
그래서 여기서 한번 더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자동차 쪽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와 함께 반도체.
네, 반도체도 보시고 자동차도 보시고. 네.
<laughs> 네, 말씀해 주신 부분들 저희 잘 기억해 보겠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